라일락 꽃이 엄청 예쁘게 왔어요. 제가 청소년기 때, 고등학교 때 가장 좋아하던 꽃입니다. 어, 정말 라일락 꽃이 필 무렵부터 라일락 꽃이 질 때까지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랐던, 네, 그런 마음이었어요. 네, 이 바위가 바로 외눈 바위의 그 바위입니다. <laughs> 여기에 나비가 앉고 날개를 접었다 폈다 접었다가 펼 때 엄청난 착시가 일어났어요. 바위가 눈을 뜨는 걸 봤습니다. 으름꽃, 글자동물원에 실려있는 으름꽃에 바로 그 으름꽃이에요. 으름꽃을 여기서 만나게 되리라고는 전혀 기대조차 하지 않았는데요. 왜냐하면 산 골짜기 같은 곳에 많이 자생하죠. 약간 이제 바나나 맛이 나기도 하고요. 아주 작은 미니 바나나라고나 할까? 그런데 씨가 정말 많아요. 그 씨앗을 다 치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먹기보다는 그 모양을 사랑하게 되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먹은 기억보다는 그 예쁜 독특한 모양에 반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아 이것이 암꽃이고 이제 작은 게 수꽃들 같아요. 음, 아주 사랑스러운 알이 도착을 해서 그것이 이렇게 예쁜 꽃으로, 또 향도 어, 은은하면서도 깊어요. 네, 가까이 오면 향이 맡아집니다. 으름꽃을 쓸 무렵에 저희 집 축대에 도착을 하여서 처음 꽃을 피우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이제 으름, 울음 이것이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었고, 검색을 해봤더니 이걸 또 차로 먹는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으름차라고 하는 게 있고, 우연찮게 아마 새가 먹은 씨앗이 저희 집 축대에 돌틈에 떨어져서 이렇게 꽃을 피웠고, 그 꽃을 처음 보던 때에 음, 저는 이것이 눈물차가 되지 않기를, 울음차가 되지 않기를 그렇게 간절하게 바랐던 그런 때였습니다. 올 때마다 되게 반갑죠. 되게 원형적인 기억의 원형을 이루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예요. 네.
으름꽃의 꽃말은 이렇게 덩굴이에요. 덩굴이고 많이 번집니다. 으름꽃의 꽃말은 어, 재능, 재능이라고 해서 <laughs> 조금 어, 의외의 꽃말이 붙었는데, 뭐 꽃말이라고 하는 게 워낙 자의적이기 때문에 <laughs> 그런 내적 필연성 같은 것은 꽃말에 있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꽃말을 가지고 어, 재미나게 놀 수가 있다는 생각을 하고, 요즘은 음, 제 시에 워낙 뭐 꽃이 많이 등장하긴 하지만 어, 요, 요즘은 이제 최근에 쓴 동시가 대부분 꽃말에 접속한 그런 작품들이어서 음, 뭐라 그럴까, 어떤 작품이 좀 다르게 오는 기미 같은 것을 예민하게 감각하면서 어, 꽃들을 다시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 찍는 내내 향이 너무 좋아서요. 네, 향이 너무 좋아서 같이 코를 대고 맡고 싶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너무 예쁘죠? 잎도 예쁘고, 네, 꽃도 예쁘고요. 어쩜 이렇게 예쁘게 생겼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열매가 맺혔던 해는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올해는 열매가 오려나? 꽃은 항상 좋았는데, 예, 열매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예쁜 으름꽃을 같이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네, 정말 사랑스럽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네, 나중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